안녕하세요. 중년의 일상 이것저것 올리는 해피수미입니다. 이 식물이요, 저희 집에 온 지도 몇 년 됐어요. 제가 어, 이천십이 년 이월 팔일 날 가게를 개업할 때 저희 고향 언니가 어, 가게를 개업한다고 사다 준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가게에다 놓으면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집에 가져다 놓은 거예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자꾸 잎사귀가 다 떨어지더라고요. 아침에 잎사귀를 가득 주워냈어요. 그리고 이거 봐요. 잎사귀 다 떨어지고 여기 앙상하게 뼈만 남았어요. 어, 가여워. 그런데 제가 잘 유심히 안 살펴봤나 봐요. 아침에 유심히 살펴봤더니 여기 이렇게 뭐가 가득 생겼어요. 하얀 벌, 벌레가 생겼어요. 벌레, 아무래도 벌레겠죠, 이거는. 아, 많이 생겼네요. 어, 이거 봐요. 이건 딱 곰, 곰팡이 같기도 하고. 어, 니네 참 불쌍하다. 내가 이런 걸 몰랐구나. 어, 미안해, 미안해. 어쩌지? 아우, 아침에 보니까나, 이제 보니까나, 이것이 그냥 여짝으로 돌아가나가지고 창문 쪽으로 해가 들어오니까나 고개를 이쪽으로 숙여가지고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도 고개를 창문 쪽으로 갸우뚱, 그래서 조금 전에 금방 이쪽으로 돌아가놨는데 이렇게 보이네요. 맞네요. 오, 이거 다 해충들이 돼요. 이거 어찌지? 어, 지금 당장 가서 살충제 사다가 뿌려야 되겠어요. 어, 미안해, 미안해. 니네 몸에 이렇게 벌레들이 낀 걸 내가 몰랐구나. 어떻게 하지? 어, 야, 이봐, 이거, 이거 어찌지? 어, 세상에. 이거 하나 또 끊어버릴까, ip사귀를? 어, 모르겠다. 이거 하나 끊어, 끊을까? 어, 끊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끊으면 니네도 아프겠지. 어찌지? 어, 살충제 바로, 지금 바로 살충제 사러 가야 되겠어요. 그런데 <laughs> 이 식물 금방 제 올 때는 여기에 <laughs> 꺾어지가 있었어요. 무슨 어떤 식물이란 거 써놨었는데 그것이 없어져가서 지금 제가 지금도 이것을 보고 뭐라고 부르는지 몰라요. 혹시 이것을, 이 식물의 이름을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꼭 잘 키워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여태까지 그냥 집에다 이렇게 간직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정말 이봐요. 너무 불쌍해요. 이제부터 니를 많이 이뻐해주고 사랑해줄게. 미안해. 이건 무슨 꽃인지 무슨 식물인지 뭐라고 부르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당장 살충제 사러 가야겠어요.
화분에 뿌리는
살충제 사러 갔는데 어찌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물에다 탔어요. 자, 이렇게 타가지고 뿌려야 되겠어요. 내 하는 방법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잎사귀들 너무 불쌍해. 에휴. 응. 되나? 응. 어우, 니네 주인 잘못 만나서 미안해. 보자. 응? 근데 뿌리자마자 떨어져 나간 것 같은데요. 어, 미안해. 내가 니를 관리를 안 해서 너무 미안하다. 이제부터라도 이뻐해 줄 테니 잘 자라가라. 음, 빨리 벌레들이 없어져 가지고 야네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중년이 저의 일상을 올리는 해피수미입니다. 감사합니다.